안녕하세요, 제이에스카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차량은 더뉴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앞좌석 두 좌석을 이렇게 리무진 시트로 작업을 했습니다. 어, 순정 베이지 색상과 동일한 색상으로 자, 저희 이제 공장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. 저희는 이렇게 서울에 있는 공장에 이제 발주를 합니다. 그 손님의, 어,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 이렇게 어, 요 부분은 이제 중간에 다이아 패턴이 들어가는 이제 시트로 해서 이렇게 주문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시트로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원래 있던 시트가 이제 좀 갈라지고 이제 때도 많이 타서 이제 완전히 벗겨내고, 자, 이렇게 어, 시트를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순정 색상이라서 완전히 뭐 순정은 뭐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. 거의 뭐 색상 완전 동일하고, 예. 그리고 여기 중간에가 속 들어가기 때문에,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앉았을 때 속 이렇게 감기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래 앉으면은 몸이 이렇게 속 들어가요. 몸이 속 들어가서 허리를 완전히 이렇게 싹 감싸줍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옆구리를 완전히 감싸주기 때문에 어, 아주 승차감도 좋고, 어, 이제 우리가 운전할 때, 할 때 이제 브레이크를 딱 밟고 하면은 앞으로 몸이 쏠리는데 몸을 완전히 뭐 어디 버켓 시트처럼 이렇게 딱 잡아줍니다. 예, 아주 좋은 이제 리무진 시트죠. 여기 어, 메모리 폼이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메모리 폼이 있고, 여기는 메모리 폼이 없고 그냥 메쉬로 다이아몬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속 내려가 있고, 여기는 메모리 폼, 여기도 메모리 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버켓이, 대버켓이 허리를 감싸주고, 그래서 뒤에서 조금 이렇게 허리를 좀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. 예, 여기 또 등을 좀 받쳐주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베개는 이제 리무진 베개라고 양쪽에 베개 빵빵하게 이렇게 베개까지 같이 시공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도 예쁘게 리무진 시트 카니발도 가능하니까 미리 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. 한 시공 시간은 대략 한 세 시간, 예, 두 시간에서 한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감사합니다.